안녕하세요. 가성비갑 대문입니다. 오늘은 삐에로 쇼핑 다녀왔습니다. 이거 홈런볼 같은데 1,000원. 이거 초코 칼슈 일본 제품이죠. 그리고 이거는 대만 과자 Sweet Spring Onion Cracker. 약간 두부맛 날 것 같아요. 파 크래커네, 파. 대만 맞죠? 그리고 이거는 카로미스 요구르트입니다. 이 밑에 이물질이 있어서 조금 망설였는데 300원이기 때문에 샀어요. 300원, 1,000원, 1,000원. 이거는 익숙한 과자죠. 초코하임. 초코하임. 이게 두 팩 들었는데 얼마게요? 49,900, 아, 4,990원. 50% 할인받았죠. 이렇게 뜯어져 있기 때문에 싸겠죠. 하나씩 한번 뜯어보죠. 우선 목이 마르니까 이거 한번 먹어보죠. 뭐라 적혀있나? 나이피스 카로미스 요구르트 향 음료 망고 맛. 아, 이게 망고 맛이네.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. 네, 이렇게 뜯었는데 우선 냄새는 망고 냄새가 나요. 한번 먹어보죠. 나쁘지 않네요. 맛있고 그냥 망고 맛 나는 요구르트입니다. 좀 연하네. 그리고 이거 파 크래커. 네, 제법 들었어요. 1,000원 치고는. 파가 많네요. <laughs> 파 크래커. 약간 두부 맛 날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보죠. 야, 이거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되냐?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. 근데 맛있어요. 진짜. 근데 좀 기름지네. 이거 엄청 기름에 튀겼나봐요. 기름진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짭고 달고 좀 달달합니다. 맛있네. 그리고 이거 홈런볼 같이 생긴 거 이거. 이거 제법 많이 들었네요. 홈런볼도 비싸죠. 홈런볼보다 괜찮은데요? 야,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. 이것도 맛있고.
연한 망고맛. 초코하임은 안 뜯어도 되겠죠? 이거 뜯어볼까 그래도? 아, 이렇게 4개 들었구나. 이거 4,900원 괜찮네요. 이거 4개 들었는데. 네, 이상 삐에로 쇼핑이었고요. 또 괜찮은 거 나오면 소개시켜 드릴게요. 가성비갑 대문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